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한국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예고해드렸던 따라주라 이거 주라시터를 진화할 건데요. 오,
나 우리 집에서.
진화합시다.
네, 아빠님.
진화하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뭐가 아빠야, 아빠. 아빠 저기 있잖아. 형아야.
아니, 여기 형, 여기 아빠.
빨리 진화해. 형아한다. 진화!
아빠.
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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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링.
아니.
음, 뻔. 진화를 했어요. 와우. 아주 멋있는 주라시터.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주라시터 됐죠? 어, 주라시터. 평범한 도마뱀을 훌륭한 공룡으로 키운 엄청난 고대 베이비 시터의 먼 후손. 아주 가끔씩 크리티컬을 낸다. 무, 에? 개체 공격? 어. 개체, 개체네? 주라 하나로 바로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편 보물을 모두 모아가지고 이제는 마음이 편안하네요. 트레저 페스티벌 세계편 할 때마다. 공룡! 와우! 우리 공룡이 좀 귀엽죠? 공룡! 공룡! 오! 크리티컬 잘 터지네. 공룡! 공룡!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와우! 주라가 딱 삼십 레벨 되는 것 같거든요? 뚝배기. 하마 한 번에 끝나나? 와! 한 방 컷! 역시 삼 단 진화는 뭐가 다르다고. 와, 크리티컬도 좀 터지죠? 잡몹 저리가 일단. 빼기, 뚝배기, 뚝배기. 우와, 너 백도 안 당해? 체력 약해 보이는데. 아, 너무 귀엽잖아, 이거. 아, 너무 귀여워, 이거. 근데 동심 파괴가 뭐냐면은, 저, 저 막대기 있죠? 막대기의 해골도. 와, 무표정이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게 좀 동심 파괴라고 해야 되나? 와, 파이터. 어제인가? 그때 파이터 삼 단 진화했죠? 아, 걔랑 좀 비슷한데 얘가 좀 더 귀엽네. 저리가. 얘가 좀 더 귀엽죠? 어, 너무 귀여워. 그런데 귀여움과는 달리 아주 강하다는 녀석. 주라시터. 와, 진짜 귀여운데 엄청 세네, 얘는. 뚝배기, 뚝배기. 허허. 크리티컬도 마구마구 터지고 있죠. 쿨타임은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니죠.
쿨타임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초 정도 될 것 같은데? 팔 초인가 구 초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초네. 아, 팔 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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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체력 빨리 달죠? 와, 진짜 세다. 빰빠밤. 자성에서는 또 얼마나, 어? 잠깐만. 다시 또 사성으로 가서 쭈라의 힘을 보여주마. 나이스. 얼마나 강할지. 메타라마 같은 경우는 메탈이라서 얘는, 어, 그런데 얘는 좀 좋은 거 아닌가요? 그냥 공격 속도도 일, delay가 아주 적은데 거기다가 크리티컬도 좋으니까. 그런데 얘가 반드시 크리티컬이 아닌 이유는, 아, 이게 이렇게 공격 속도도 빠른데 반드시 크리티컬이면 너무 벨붕 아니죠? 벨붕이죠. 얘는 핵, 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네? 벌써 끝내면 어떡해, 잠깐만. 영상! 여러분들, 얘 진짜 사기인데요? 일 단 때는 그냥 뼈만 들고 다니고 있고, 이 단 때는 어, 뒤에 어, 애기 고양이, 아, 너무 귀엽다. 거기다가 고기를 찍고, 고기를 포크에 찍어놓고 공격을 하는 겁니다. <laughs> 뚝배기. 어, 얘는? 와, 아, 너무 귀여워. 이번 애기들이 없어졌죠? 우리 공룡도 공격할 때 아주 귀엽습니다. 보세요. 뚝배기.